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유니버셜 오디오 uafx라는 회사에서 나온 드림 육십오 언박싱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뭐 신품을 잘 안 사는데 <laughs> 신품 샀길래 언박싱 안 하기 좀 서운해서 한번 해봅니다. 뭐 별로 취급주의라고 이렇게 해놨네요. 뭐 유명한 그 우리나라에서 파는 큰 악기사들 몇 번 거래해봤는데 영 서비스도 시원찮고 그래서 오늘 기어 라운지라는 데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. 근데 배송도 너무 빠르고, 어, 상황 설명도 전화해서 너무 잘해주고 해가지고, 어, 너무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기어 라운지에서는 처음 보는데 이렇게, 예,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기어 라운지라고 이렇게 뭐 테두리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요? 꼭 <laughs> 사탕 싸놓은 것 같이 생겼네요. 화이트데이 때 사탕 싸놓은 것처럼. 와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드림 드림 육십오 리버브 앰프, 앰프라고 써 있습니다. 이게 저는 이펙터처럼 봤는데 그 앰프 시뮬이라고 합니다. 그냥 앰프 자, 단순히 앰프 시뮬이 아니고 어느 정도 앰프 헤드의 역할도 해주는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되게, 되게 고급스럽네요. 이렇게 했더니 여기에도 뭐라고 뭐라고 써 있습니다. 영어로 한참 써 있는 것 같은데 해석 못해서는 아니고, 어우, 아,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음. 그리고 안에 뭔가 있습니다. 설명도 뭐 써 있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제습제, 습기 조절하는 거겠죠? <laughs> 뭔가 특별한 게 있을까 했는데 뭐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그 이 큐알코드 통해서 여기 들어가면은 어, 캐비넷 시뮬을 세 개를 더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한 부분들은 뭐 간단히 제가 확인을 해본 다음에, 어, 물론 뭐 좋은 리뷰들 많이 있겠지만은, 음, 전혀 모르시는 분들, 저도 잘 몰라요 이걸. 그래서 한번 써보고 전혀 잘 모르는 사람이 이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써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예, 에 대해서 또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